여러분 안녕하세요. 솜이 인사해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솜이를 데리고 애견 수영장에 와봤어요. 여기 남양주에 위치한 멍블럭이라는 카페인데 강아지 수영장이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솜이가 아직 한 번도 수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으로 구명조끼를 입고 수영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태어나서 처음 수영해보는 강아지 반응 보러 갈게요. 간식 먹을 거예요? 뭉치 앉아! 아이고 잘하네. 너 뭐하니? 앉아. 잘했어. 뭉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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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뭉치 여기 있어.
귀여워.
아이고 이쁘다.
<laughs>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솜이 수영하러 가자. 솜 가자. 솜이야, 안 들어가고 뭐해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 솜이야, 너 들어갈 거야. <laughs>
아, 귀여워. 쟤 나한테 안 와?
솜이야, 아이고 귀여워. 일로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laughs> 아 예쁘다. 아 귀여워.
어떻게 아직 안 잡아.
솜. 솜아.
잠깐만요. 잠깐만.
어떻게 얘 앉아있는 거 봐. 솜 일로 와.
진짜 수영 더 안 할 거야?
좀 이따가 얘네 또 들어가고 싶어 할 거야, 아마? 좀 쉬게 하면? 들어갈래? 들어갈까? 들어갈까? 들어갈래요?
이렇게.
왜 그래, 솜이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애기들 기다려.
뭉치, 뭉치, 뭉치. 솜이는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아.
솜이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같이 먹어.
바보야. 여기 있잖아. 뭉, 솜아.
그럼 우리 솜이 또 수영할게요. 솜이 앉아. 우와.
아, 닭다리 같아. 어, 멘탈 잘 뱉네. 뭉치는 완전 난리 나는데.
음, 얌전히 있어. 뭉치는 힘들어해?
음, 싫어해.
꼬리 한번 빗을게요. 잘했어요. 아이고, 이쁘다. 솜이 일로 와. 솜이야.
솜이 간식 먹을까?
얘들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코. 잘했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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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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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손! 손! 감사합니다. 둘 다 손 올리고 있네. 잘했어. 손이 있어? 아이고. 어머, 어머, 따라간다.
쫓아온다.
<laughs> 솜아, 왜 이렇게 지쳤어? 솜이 이제 힘들어요? 솜이 물놀이 한번 더 갈까? 물놀이 한번 더 갈까? 집에 갈까?
졸린가 봐.
솜이 졸려요?
눈이 졸려졌어.